국제펜 한국본부가 주최하는 제육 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이천이십 년 제육 회 세계 한글작가대회는 시월 이십일 오후 사단법인 국제펜 한국본부 이사장인 손해일 대회장의 대회사로 삼 일간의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 기념 세계 한글문학 시대의 장벽을 넘어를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비대면 온라인 화상회의와 유튜브 생중계로 진행됐습니다. 이광복 조직위원장과 김홍신 집행위원장의 환영사, 대회 영상 상영, 축하 영상 메시지, 김양식 시인의 축시 낭송 등으로 진행된 이날 개막식 행사 역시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국내는 물론 세계 곳곳으로 널리 퍼져 한글과 한글 문학의 우수성을 지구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제육 회 세계 한글작가대회 첫 프로그램인 해외 동포 작가 특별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행사 첫날인 시월 이십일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이상문 소설가의 사회로 진행된 재외동포 작가 온라인 화상 토론은 해외에 거주하는 재외동포 작가가 바라본 한글과 한글 문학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해외에서의 한글 글쓰기와 디아스포라 등 여러 담론을 펼친 이날 토론회는 미국에 거주하는 김영중 작가와 이승희 작가, 김저원 작가, 황미광 작가, 윤관호 작가 등이 참가했고, 캐나다에 거주하는 권찬학 작가와 러시아에 거주하는 니나 크리스트 작가 등도 참가해 갈수록 고조되고 있는 한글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과 한글 작품을 쓰는 작가로서의 자부심을 나타냈습니다.
The sixth Hangul Artist Contest was held in non-face-to-face due to the COVID nineteen. This conference is a special discussion on, on the Korean characters and Korean literature.
이어 행사 이틀째인 시월 이십일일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이길원 시인의 사회로 국제펜본부 대표작가 초청 토론이 열렸습니다. 영어로 진행된 이날 특별 화상 토론에서는 노벨 문학상을 추천하는 국제 펜센터 작가들이 바라본 한글과 한글 문학을 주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소설가로 활동 중인 알바니아 펜본부 본부장인 엔텔라 사페티 카시 작가와 영화 배우로도 이름을 알린 할릴 이브라임 오자칸 터키 펜본부 부본부장, 의사 출신 작가인 프랑스의 장 프레데릭 브룬 펜 옥시탄 센터 센터장, 시인이자 뮤지션인 욥 디거너르 네덜란드 펜본부 위원 등이 참가했습니다. 또 작가이자 미술사 박사인 마그다 카르네치 루마니아 펜본부 본부장과 번역가와 언론인으로도 활동 중인 솔로몬 하일레 마리아암 에티오피아 펜본부 본부장, 소설가이자 국제펜센터 이사이기도 한 모하메드 마가니 알제리 펜본부 본부장, 시인이자 대학 교수인 라디슬라브 벨코 슬로바키아 펜 회장 등도 참가해 대한민국 서울에서 비대면 온라인 행사로 개최하고 있는 제육 회 세계 한글 작가 대회에 대한 축하 인사와 함께 자신들이 바라본 한글과 한글 문학에 대한 여러 의미 있는 생각들을 전했습니다.
세계 한글 작가 대회의 기념비적인 강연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회 세계 한글 작가 대회 중엔 유튜브로 생중계된 강연 프로그램에도 많은 관심이 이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먼저 행사 이틀째인 시월 이십일일 오전 김홍신 작가의 사회로 진행된 한글 문학과 국제교류 주제 강연 첫 순서로는 권재일 한글학회 회장이 나서 소통의 문자 한글, 그 창제에 담긴 뜻을 알기 쉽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얼마나 잘 가다듬어야
이어 이만열이란 한국 이름으로도 유명한 미국 국적의 임마누엘 페스트라이쉬 경희대 국제대학원 교수가 문화 한류의 새 유형과 한글 문학이란 주제 강연을 했고, 마지막 순서로는 독일 국적의 베르너 사세 전 한양대 국제문화대학 문화인류학과 석좌 교수가 한국문학 번역의 양상과 방향성이란 주제 강연을 펼쳐 온라인 비대면 관객들로부터 주목을 끌었습니다.
세계 한글 작가대회 마지막 섹션에서 훌륭한 두 분, 이광복 문인협회 이사장님, 허영만 대시인님 모시고 제가 사회를 보게 무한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또 시월 이십이일 오후 이번 제육 회 세계 한글작가대회 마지막 순서로 진행된 문학 강연 역시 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를 이런 자리에 초대해 아, 훌륭한 아, 오늘 이광복 소설가 문인협회 이사장님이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라고.
이경자 소설가의 사회와 한글의 역사와 발전 가능성이란 대주제로 열린 이날 문학 강연에서 한국문인협회 이사장인 이광복 소설가는 한글과 현대문학이란 주제의 열강을 펼쳤고, 허형만 목포대 국문과 명예교수는 시문학 작품 속의 순우리말을 주제로 온라인 관객들과 만났습니다.
반영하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모국어라는 개념은
많은 분들이 이 현장을 지켜보고 계시고 어, 행사가 끝난 다음에는
제육 회 세계 한글작가 대회에서는 이틀에 걸쳐 네 차례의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시월 이십일일 오전 평론가인 김종회 전 경희대 교수가 좌장을 맡은 주제 발표 첫 순서로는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의 한글문학이란 대주제 아래 최종고 서울대 명예교수가 육이오 한국전쟁을 쓴 세계 작가들이란 발제를 했고, 이어 오형엽 고려대 교수의 육이오 한국전쟁 전후 시인들의 시세계와 정호웅 홍익대 교수의 육이오 한국전쟁 전후 소설가들의 소설세계가 발표됐습니다. 이들 세 사람의 주제 발표에 대한 종합토론에는 윤항중, 나숙자, 여서완, 위상진, 이다경, 이서연, 최인숙, 홍성훈 작가 등이 참가해 열띤 토론을 이어나갔습니다.
우수한 한글로 작품 활동을 하게 된 우리는 어쩌면 긍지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같은 날 오후 비대면 유튜브로 생중계된 주제 발표 두 번째 순서는 좌장을 맡은 송하섭 단국대 명예교수의 사회로 한글 문학에 반영된 세계화 담론이란 대주제 아래 육군 장성 출신인 박경석 시인의 한국전쟁과 한글문학이, 그리고 이탈리아 국적으로 안양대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마우리치오 리오토 교수의 한글 고전문학의 동시대적 활용이란 발제와 소설가인 우한용 서울대 명예교수의 한글문학 배경의 세계화란 발제가 각각 이어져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오늘 이 뜻깊은 한글 작가대회에 참석해서
또 신현수, 표중식, 김영민, 곽효환, 김성달, 공광규, 김지헌 작가 등이 종합토론자로 나서 발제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 담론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국제대회 행사로는 이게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육 회 세계 한글작가대회 폐막일인 시월 이십이일 오전에는 이번 대회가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 기념행사로 치러진 만큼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한국 수필문학과 소설문학의 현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학들마다 그렇지만 제가 몸담고 있는
이승하 중앙대 문창과 교수가 좌장을 맡은 이날 주제 발표 순서를 통해 이명재 중앙대 명예교수는 수필문학 전반을 살폈고, 박민호 서울대 교수는 소설문학 현황을 발표했으며, 이들의 발제에 대한 종합토론에는 오경자, 최원현, 이진화, 김호운, 이정원, 가람 작가 등이 참여했습니다.
존경하는 국제펜 회원 여러분, 세계 한글 작가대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좌장을 맡은 홍성란 유심시조 아카데미 원장의 사회로 한글문학 세계화 밖에서 안으로 라는 대주제 아래 미국 국적의 웨인드 프레머리 서강대 교수의 시조를 찾아서와 터키 국적의 알파고 시나시 아시아엔 편집장의 터키시와 한국시의 역사적 흐름이란 주제 발표가 있었고, 이에 대한 종합토론에는 김복근, 금동원, 박방희, 지은경 작가 등이 참여했습니다.
한국문학의 세계화 밖에서 안으로 좌장을 홍성란님.
사랑이 거짓말이 님 날 사랑 거짓말이 꿈에와 배단 말이 그 도.
한 손에 가시를 들고 또 한 손에 막대 들고 녹는 길 가시로 막고.
한 잔 먹새그려 또 한 잔 먹새그려 꽃 꺾어 산 놓고 무진무진 먹새그려.
이날 마지막 주제 발표 순서에는 국내에 체류 중인 외국인들의 한글시 낭송 모습이 포함돼 이번 행사의 의의를 더했습니다. 특히 자국 전통 의상을 입고 출연해 각국의 고유 문화를 설명하는 시간도 마련돼 올해로 여섯 번째를 맞은 세계 한글 작가 대회에 대한 일반의 관심을 한층 높였습니다.
한국의 그 문학 작품들이 어, 좋은 번역으로 나와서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언젠가는 한국에서 노벨 문학상이 나오는 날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세계 한글 작가 대회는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봅니다. 또 여섯 번째 개최하는 것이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 대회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주셨고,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모두 건강하시고 또 행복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